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신 은혜 가운데 기쁘고 복되게 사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같이 하심으로 칠월 삼일 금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같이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까지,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할렐루야. 어, 오늘부터 야고보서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어제까지 히브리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는데, 아, 히브리서는 말씀드렸듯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아, 유대인이면서 이스라엘 사람이면서 유대교 율법에 대한 훈련이 어려서부터 잘 돼 있었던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개종해서 기독교인이 된 그 사람들이 주변에서 유대인들이 핍박을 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어렵게 하는 그런 가운데 신앙을 지켜나가기가 쉽지 않으니까 슬그머니 유대 율법으로 돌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또 갈등하고 어려워하는 핍박이나 이런 걸 견디기 어려운 그런 사람들에게 또 격려하고 그들이 선택했던 믿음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귀한 분인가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면서 꿋꿋하게 믿음을 지키고 믿음을 회복하고 믿음의 사람이 돼서 끝까지 경주해서 칭찬의 상급을 받는, 면류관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라 하는 격려의 말씀이 바로 히브리서였습니다. 오늘 야고보서도 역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편지인데 여기는 이방인에 관한 얘기가 전혀 없습니다. 아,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얘기가 없는 것으로 봐서 아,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는 가르침이 야고보서의 말씀인데, 이 야고보서는 아, 특별히 신앙, 믿음이죠. 믿음과 그 믿음에 따른 생활, 믿음의 행동에 관한 가르침이 많은 것이 야고보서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그럼 먼저 떠오르는 말씀이 있죠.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그게 야고보서에 나오는 말씀이고, 특별히 윤리적인 교훈, 그 기독교 윤리 같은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어떤 윤리로 살아가야 하는가 하는 도덕적인 부분까지 신앙과 생활의 일치, 그리고 신앙인이 살아가는 세상의 삶 속에서 지켜야 될 그런 윤리, 도덕적인 윤리, 이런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이 야고보서의 말씀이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서신의 저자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하는 말로서 자신이 야고보라고 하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어, 유대인들이 다 그랬듯이 똑같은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야고보라는 이름도 신약 성경에 네 사람의 야고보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 네 사람의 야고보 중에서 <clears throat> 이 서신, 이 야고보서를 쓴 그 저자는 예수님의 가장 맏동생이었던 야고보라고 그렇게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어, 이 사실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예수님의 제자, 직전 제자였던 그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는 이미 이 편지가 기록되기 이전 주후 사십 년경에 이미 순교를 했기 때문에 이 편지의 저자가 될 수 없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고, 나머지 두 사람의 야고보는 이 편지가, 이 편지를 써서 다른 사람들에게 말을 할 만큼 그런 영향력이나 위치를 가지고 있지 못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두 사람도 아니고, 바로 예수님의 맏동생이었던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이라고 하는 위치와 그리고 많은 영향력을 초대교회에 끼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의 편지일 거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 이 편지를 쓴 기록 연대에 대해서는 두 가지 얘기들을 하는데요. 주후 사십오 년에서 사십구 년 사이에 써졌다 하는 것과 주후 육십 년경에 써졌다고 하는 두 가지 의견이 있는데, 이 사십오 년, 사십구 년에 써졌다는 전기연대설은 이방인 신자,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 중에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에 대한 얘기들이 전혀 없습니다. 그건 뭐냐면 비교적 초기에 이 기록이 됐다고 하는 얘기거든요. 또 주 사십구 년에 열렸던 예루살렘 총회에 대한 언급이 없는 것으로 봐서 그 이전에 기록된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고요. 어, 하지만 바울의 이신칭의, 그 로마서에서 나오는 이신칭의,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하는 이 이야기가 상당히 많이 언급이 된 것으로 봐서 로마서보다는 뒤에 기록됐다고 생각해서 어, 로마서가 기록된 오십칠 년 이후 주후 육십 년경에 기록됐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편지를 읽는 수신자들은 일 장 일 절에서 보면 흩어져 있는 야곱의 열두 지파들이 수신 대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즉 유대 땅에 살지 않고 해외에 흩어져 사는 유대인들, 그 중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바로 이 편지를 받는 대상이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 영적 유대인인 이방인들까지 포함하는 얘기는 아닙니다. 분명하게 야곱의 열두 지파들, 확실하게 유대인들을 관한 그 언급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방인 신자에 대한 언급이 전혀 나오지 않는 게 야고보서입니다. 이 야고보서의 편지를 읽는 사람들은, 수신자들은 전 로마 제국에 다 흩어져 살고 있었던 유대인들, 그리스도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편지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야고보서를 쓰게 된 직접적인 이유는 야고보서를 받는 사람들이 유대 밖에 있는 로마 전역에 흩어져 있었던 유대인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사도들, 예수님의 직전 제자인 사도들을 만날 기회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물론 그들이 복음을 전하고 다니기는 했습니다만은 어, 사방팔방에 흩어져 있는 사람들이 직접 예수님의 제자들을 만나기는, 사도들을 만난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많은 갈등들, 영적으로 또 신앙적으로 어, 오는 많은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길이 없었습니다. 특별히 야고보서에 언급되고 있는 부자들의 횡포, 부자들, 여기서 부자들이라는 얘기는 안 믿는 부자들에 대한 얘기가 아니죠. 믿는 사람들 중에 부자들, 유대인들 중에 부자들 얘기죠. 형식적인 신앙, 모양만 갖추고 있는 그런 신앙인들, 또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는 문제, 또 사랑이 식어져서 아주 거의 율법으로 돌아간 그런 사람들, 이런 그 영적인 갈등 또 생활의 갈등을 해결할 길이 없었습니다. 이들, 이런 문제들을 직면했던 그들에게 시원한 해결책을 주기 위해서 야고보서가 기록이 됐고, 특별히 신앙과 생활의 일치에 관한 말씀과 여기에 대한 강조가 많이 나와 있죠. 사실 로마서에는 믿음을 강조했다고 하면 야고보서는 믿음에 따른 행동을 강조한 게 야고보서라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인 기독교 윤리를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책이기 때문에 사실은 현대인들에게 상당히 필요한 그런 성경 말씀이 야고보서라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교훈들을 잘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마틴 루터를 아시죠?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훌륭한 중세의 하나님의 사람인데, 그가 종교개혁 때문에 상당히 분주하고 여러 가지 많은 일로 시달렸는데, 그랬지만 자기 고향 맨스필드라고 하는 그 친구, 고향 친구가 그 백작이었는데 그 가정에서 재산을 둘러싸고 형제끼리 싸움이 벌어졌다는 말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가서 그 형제들을 화해시키겠다고 어, 찾아가지요. 그때 루터의 나이가 육십삼 세였습니다. 아, 요즘 육십삼 세에 뭐 많은 나이가 아닙니다만 그때는 굉장히 나이가 많은 그런 나이죠. 노구를 무릅쓰고 고향까지 아, 친구 집에 찾아가서 밤새도록 형제들을 화해시키려고 권면을 합니다. 싸우지 말라고, 다퉈서는 안 된다고, 아, 그렇게 에, 결국은 그의 말을 듣고 그 형제가 화해를 하게 됩니다. 루터는 하루 저녁 더 자고 이튿날 이제 떠나야 되겠다 하는 생각으로 잠들었다가 아, 그 이튿날 아침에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죽기 전까지 사람과 사람 사이에 화해를 시키려고 애를 썼던 마틴 루터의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 화해라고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단적으로 이야기해 주는 이야기지요. 적절한 권면은 참으로 삶을 유익하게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의 이 권면 굉장히 중요한 권면인데, 이 야고보서를 잘 들으시고 이 권면을 잘 들으시고 아멘 하셔서 정말 멋진 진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 한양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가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한지를 여러분들이 히브리서가 믿음, 믿음에 대한 말씀으로 굉장히 소중하다고 여러분들이 깨달으셨듯이 믿음이 믿음, 믿음에 따른 행동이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지를 가르치는 야고보서의 말씀이, 그 권면이 아멘으로 여러분들 생활 속에 나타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 많으신 주님, 히브리서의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기고 믿음의 중요성을 깨닫고 이제 믿음의 믿음대로 살아가는 삶의 중요성을 가르쳐 주시는 야고보서의 말씀을 배우고 또 그 권면을 듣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권면의 말씀을 아멘하고 우리의 삶 속에서 적용하며 아버지 믿음으로만 사는 그런 생활, 믿음으로 따, 믿음에 따른 삶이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언제나 함께 하시는 주의 사랑으로 말씀을 듣고 아멘하며 실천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로 예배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이제 감사절을 감사절로 우리가 감사의 마음으로 보내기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교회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여러분들 기도하시고 기도해 오셨던 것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또 중보 기도할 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십구가 순조하게 지나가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또 어려움 당하는 이들, 또 봉사하는 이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